어우, 저거 봐. 야, 사이즈 좋다. 오, 사이즈 좋다. 선생님 사이즈 좋다. 왜요? 무서워요? 무서워요? 오, 사이즈 무서워. <laughs> 자, 들어주세요. 그치, 신발만 하죠. 하나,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커트. 아우, 사이즈 좋다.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네. 에? 어디? 왜? 어디? 어? 왜? 뭔데? 어떻게. 빨리 갖고 와, 빨리! 야, 씨, 빨리 갖고 와, 이거. <laughs> 야, 이걸! 어떻게! 뭐지? 야, 씨. 아니, 축하드려요. 아유, 아까 불렀어야지. 불렀어요? 더 크게 불러야지.
아유, 바빠.
바빠야 돼. 가보자, 바빠야지. 바빠야지. 아이고. 아이, 바쁘다.